파랑하랑.
아, 얘들아, 저 산은 분명 재밌을 거야. 제목에서 그렇게 써있었습니다, 스승님. 스승님이란다, 사부님. 쓸데없는 복선을 까는 건 좋지 않다고요. 음? 사부님이 꽤 신한 눈치인데 무슨 일일까? 홍해아를 쓰러뜨리지 않았나, 않았나, 뭐 그렇게 되면은 그 다음 최대 장애물은 화염산이겠지. 좀 다른 이야기를 하겠는데 말이다, 스승. 누군가가 우리를 추격하고 있어. 음, 미행의 기척을 느껴진다는 거야. 상관없어. 마물의 표적이 되는 건 어쩔 수 없는 일이니까. 뭐 오히려, 오히려 잘 됐지. 그 추적자를 이 앞에 있는 화염산에서 따돌릴 수 있을 거야. 으았다. 으아뜨뜨뜨. 형님, 실은 나는 이래봬도 더위에 약해서 말이지. 노릇노릇 익어버릴 것만 같아. 음, 이것이 듣던 것 이상으로, 이건 듣던 것 이상으로 무시무시한 산이로군. 비가 내려도 꺼지지 않고 다 타서 꺼지지도 않는다. 음, 그 불길은 강철조차 녹인다고 하지. 아, 이건 인간은 말할 것도 없고 서번트조차 피해갈 수밖에 없는 장애물이로구만. 사부 설마... 물론이지. 아, 저 산은 분명히 재밌을 거야. 어, 여포도 힘들어하는데요. 사부? 자, 사부님, 그 백룡마도 재미있다고 퉁치고 넘어갈 얘기가 아니야 라고 얘기하고 있다 꿀. 음, 그건 수행이 부족해서 그런 거야. 마침 잘 됐어. 여기서 수행 포인트를 쌓고 가자. 아, 이것이야말로 부처님의 인도하신, 음, 갓난 신구도 익숙해지면 편한 법. 아, 이 불타오르는 산맥을 넘지 못하면 천축에는 도달할 수 없어. 결코. 구체적인 방법은? 음, 그 부분은 안심해. 마물들이 찾아오는 건 몰라도 이 화염산은 나도 예상하고 있었어. 나는 불경을 찾아 떠난 여행을 통해서 공덕을 쌓아 뭐 불 위를 자유롭게 돌아다닐 수 있거든. 오, 불을 걷는 고행인가. 이 여파도 본래는 천상의 화로에 있던 불이 지상으로 흘러 떨어진 거야. 뭐 부처님께서 내린 시련이라면은 내가 건너가면 이 불도 사라질 터. 안 좋은 예감이 드는데.
음, 됐으니까 보고만 있으라고. 조금 시간이 걸릴지도 모르지만. 하... 오, 사부님의 조금 멋진 모습을 보고 싶네. 음. 먼저 가버렸군. 음, 분명 불 위를 걷고 있긴 한데. 아, 가버렸네. 설마 진짜로 할 줄은 몰랐다, 꿀. 음, 하지만 바베큐를 경험해, 아, 바베큐를 해본 경험으로 말하면은, 생각해보지 뭐. 아, 한번 말해, 생각해봐. 불 위를 걸을 수 있다고 해서 고열과 연기가 있잖아? 음, 그래, 맞는 말이야. 나도 생, 참 생각이 짧았군. 자, 대시다 백룡마 사부를 데려와. 오. <laughs> 아, 입적하는 줄 알았어. 아, 불에 직접 닿지 않더라도 구워지는 법이구나. 음, 훈제라는 게 이런 거였어. 아, 여래님의 가사가 없었다면은 벌써 수덩이가 되어버렸을지도 몰라. 걱정하게 만들지 마요, 사부. 아, 쟤 왜? 아, 미안해, 반성하고 있어. 하지만, 음, 이건 아니야. 전혀 달라. 내가 아는 화염산이 아니야, 이건. 그건 무슨 의미지? 머리카락 잔뜩 걸린 스승이여. 배, 거기 계세, 선배? 어, 마시오? 아, 다행이다. 계속 기다렸어요, 선배. 닥터, 닥터, 빨리 관제실로 와주세요. 어라, 칼데아로부터의 통신인가? 상태가 무척 부저, 불안정합니다. 이거 통신 끊어지기 전에 짧게 전달하겠습니다. 음. 아니, 별일 아니야. 성님은 느긋하게 열, 연락을 주고받고 있어도 돼. 그래, 느긋하게 말이지. 등 뒤는 우리에게 맡기도록. 어, 저건 산에 쫓겨난 마물들? 이쪽을 향해서? 자, 부탁한다, 동생들. 아, 일단은 메모에서 닥터는 뭐래? 근데 뭘 메모한 거야? 닥터가 오기는 했습니다만은 지금은 조작하느라고 바쁜 상황입니다. 아, 우선은 제가 전달해드리겠습니다. 이상이 이번 소환시험에서 기대된 결과, 그리고 예상을 넘어서 발생한 사태의 분석입니다. 아직 사태는 진행 중입니다. 섣부른 예측은 금물이죠. 그렇지만 놀랍네요. 어, 이렇게나 서로 간의 시간차가 생겼을 줄이야. 음, 우리가 처음에 달당국에서 출발한 지 이미 한 달 정도 지났을 거야. 칼데아에서 사고 당하, 사고 당일부터 사 일밖에 지나지 않았습니다. 음, 화염산 일대에 서번트 반응이 잔존하고 있어. 농후한 마력이 방출된 흔적도 있고, 뭔가 어마어마한 마술적 실험을 했던 것으로 추측돼. 음, 고위 캐스터인 거는 틀림없어.
아, 그건 말인데 아마도... 아하하하하하하하하. 누나가 여기서 왜 나와? 좋았어. 영원한 사나트쿠라마의 불꽃. 다그다의 가마솥이라도 잼처럼 바짝 졸여주겠어. 유에프오? 음... 누가 소환된 건진 모르겠는데 정말 민폐 천만인 서번트도 다 있다 꿀. 어, 그래 조금 놀랐어. 하지만은 그것 또한 부처님의 흔들림 없는 뜻이라고 생각해. 어, 삼장씨 당신 여성분이셨군요. 아, 또 통신 상태가 더 이상 시차를 보정할... 어, 조금 전에 한 이야기를 삼장 현장에게 전해 그 자기 자신이 열쇠라고 찌릭. 아, 끊어졌다. 다음에는 언제 어디서 통신할 수 있을지. 음, 아무래도 저쪽에서 우리를 데려가는 건 어려운 모양이야. 음, 평소에 소환 서클을 설치해주는 마슈양이 없으니 어, 이제 와서 뭐 출발점으로 돌아갈 수도 없겠지. 어, 이대로 천축으로 가서 부, 아, 부처님의 업에 의지한다는 방법도 음, 그렇게 황당무계한 이야기는 아니게 되겠네. 어, 그럼 지금까지 반신반의한 채로 여행을 따라왔다는 거야? 음, 서무구는 강적과 싸울 수 있으니 그것으로 충분하겠지만 말이야. 나도 비슷하다고 생각해야 하려나? 음, 그렇지만은 하루 형님은 어때? 어떤 거야? 음, 모든 경전들의 해결 열쇠가 있을 거, 아, 해결의 열쇠가 있을 거요. 아, 칼데아의 경박한 사람도 말했었지. 그렇다면 나는 그야말로 부처님 손바닥 위에 있다는 얘기네. 어, 잠깐만 기다려, 사형들. 화염산, 이것은 곧 시련일지니. 어? 어라, 처음 보는 얼굴이네. 적어도 칼데아에서는 아직 없는 타입이야. 트윈테일 차이나? 아, 떠오를 것 같은데 누구더라, 잠깐만. 아, 있어봐, 있어봐. 아, 뭐지, 잠깐만. 아, 강렬한 기시감만이 가득하고, 아, 잠깐만, 잠깐만 기다려봐. 아, 떠오를 것 같아. 잠깐만 있어봐. 잠깐만, 잠깐만. 불가능. 떠올릴 수 없어. 그 기억, 어, 이 경전에 있어. 음?
아, 현장 삼장 한탄스럽도다. 과거에 천년결백했던 성자가 천박한 범속녀. 불석 신명에 가고 없고 인석의 활에 그릇도 없이 천축에 이르는 지름길 따윈 없음을 알라. 알기 쉽게 말하면은 더 이상 제천대성의 스승으로 어울리지 않아. 으. 자, 문답 종언. 오, 수레바퀴 타고 날아갔다. 음. 저자 말인데 냉정한 채로 하고, 냉정한 채 하고 있지만은 사실은 참지 못하고 감시자의 역할을 넘어서 간섭해왔다고 봐야겠는데. 음, 사부님의 지인인 듯한 눈치였는데 어때? 그게 머리가 제대로 돌아가지 않아서. 아, 그런가? 스승의 기억에서는 봉인되어 있다는 얘기군. 그렇지만 나는 저자의 정체가 짐작이 간다. 화염을 두른 창은 화첨창, 한 쌍의 팔찌로 보이는 것은 건군권. 그리고 동자처럼 어린 용모, 말투는 좀 특이했지만 분명 중단 원수 나타태자, 제천대성 손오공과 쌍벽을 이루는 명성을 떨친 자지. 나타, 나타! 어린 무사라고 얕보지 마. 전신이 보구로 이루어진 인형이야. 칼데아식으로 부르자면은 보구인간 정도 되겠지. 꼭 한번 겨뤄보고 싶군. 어쩐지 옆으로 힐끗힐끗 보며 신경 쓰이는 듯 하던데. 음? 음, 사부님의 기억을 담은 경전이라는 것들도 나타 가지고 와버렸고. 그렇다는 얘기는 이번엔 수확이 없나? 아, 역시나 얌체짓은 통하지 않았어. 어느 나라에서도 신께서는 다 보고 계신다는 얘기네. 파초선. 기억났어. 그래, 파초선이야, 파초선. 자, 다들 들어줘봐. 순서가 잘못된 거야. 어, 화염상 공략에는 보구가 아이템이 필요해. 음, 그게 파초선이야. 나찰녀가 가지고 있는 파초선. 파초선? 아, 맹렬히 타오르는 화염산의 불길, 불을 끄고 천축으로 가려면은 반드시 파초선이 필요해. 그리고 파초동에 사는 나찰녀가 그 파초선의 소유자야. 음, 천하의 이름이 자자한 아름다운 여인. 별명은 철선공주. 어떤 미모의 유부녀일까? 어?
연상의 유부녀도 나쁘지 않아. 음, 그렇다기보다는 다른 사람의 아내라도 미인은 모두 미인이지. 음. 잠깐 거기 유부녀 요소에 너무 흥분하지 마. 조신하게 행동해라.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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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어쨌든 이 여행에서 만나는 상대는 나도 예상할 수는 없어. 모에한테 들었던 얘기로는 어느 정도 예상은. 저래서 제가 욕을 먹는 겁니다. 다윗이 어째서 저렇게 됐냐고요? 원래 그러지 않나요? 원전을 최대한 제대로 방영한 것 같은데 제가 봤을 때 다윗은. 어쨌든 어쨌든 간에 뭐랄까 엄마는 진짜 무섭다고. 홍해아씨? 아, 미안해 엄마. 잠깐만. 아, 나 포테토칩 먹고 있었어. 어. 정정하시길 엄마가 아니라 어마마마입니다. 그 악성혀는 절단하겠습니다. 아, 미안해 엄마. 하지만 절단하지마. 무단 외박을 하고 돌아온 것까지는 용서하겠습니다. 하지만은 외출한 뒤에 손은 씻었나요? 음, 씻었어. 비누로 정성 들여서 오 초 정도, 그리고 파초선으로 말려... 어, 세면대가 어질러졌던 이유는 판명됐군요. 성안에 균을 흙 부러뜨리면 어떡합니까? 일회용 타올을 쓰라고 그렇게나 말을 했는데, 음, 혹시 외출하고 온 뒤에 양치질은? 아, 물론 했지. 콜라 마시는 김에 삼 초 정도. 자, 나의 아름다운 목소리를 잘 들어보라고. 어, 우리 목소리가 아주 닮았지. 어, 유전적으로 부모 자식이니까. 타입. 잠깐만요. 잠깐만. 유전적으로 유전적으로 <laughs> 목소리가 닮았다. 저기요? 유전적으로 목소리가 닮았다. 내가 잘못 알고 있는 건 아니죠? <laughs> 유전적으로 목소리가 닮았다. 확실히 디엔에이 상으로는 닮을 수밖에 없죠. 네, 성우 같은 성우입니다. 네, 디엔에이 상으로는 같아요, 분명히. 아, 홍해아씨, 뺨에 나있는 그 찰, 찰과상은? 움찔. 그 스, 스친 상처야. 아무것도 아니야. 이런 거는 침 발라두면 나 철저한 교정이 필요하겠군요. 의무실로 가죠. 이 어머니가 직접 치료하겠습니다.
아, 잠깐만, 미안, 잠깐, 잠깐, 아, 잠깐만, 소독약 당긴 양동이에 얼굴을 첨벙첨벙 처박는 건 이제 싫다고. 네, 이게 나찰녀입니다. 전쟁 영화에서 고문하는 장면, 장면 같군. 음, 전쟁 영화에서도 저런 고문은 안 해. 어지간해선. 아, 교육열에 너무 뜨거운 것도 생각해볼 문제야. 적당히 방치해둔 편이 성장에 도움되는데 말이지. 아, 딴 건 몰라도 당신이 그런 말을... 넘어가자. 어쨌든 보통 방법으로는 이길 수 없는 상대야. 하지만은 우리는 홍해아를 쓰러뜨리긴 했어도 죽이지는 않았어. 나찰녀를 화나게 만들 요인은 일단 없으니까 대화로 쓱싹 해결할 수 있을 것 같아. 거절합니다. 돌아가 주세요. 말을 붙여볼 여지도 없이? 어, 화염산 일대에서는 병에 걸린 사람들이 있다는 보고를 받은 적이 없습니다. 그 불꽃에 강한 살균 효과가 있다는 거죠. 잠깐만, 왜 그렇게 되는 건데? 살아있는 사람도 없는데요? 저는 자선산업에 참견하려, 아, 차, 참견하려 들다니, 아, 뜻밖이로군요. 파초선에는 다양한 사용 방법이 있습니다. 산불을 진화하고 싶다는 이유 정도로는 대여할 순 없어요. 그런데 우마왕은? 우마왕 말입니까? 어, 저의 반려는 이성이 없습니다. 어디를 나돌아다니고 있는 건지. 홍해아까지 그 문란한 행동을 따라하게 되었으니, 아, 제 격철도 슬슬 불을 뿜게 될 것 같군요. 어, 짜증을 아들에게 푸는 건 좋지 않아. 저의 교육 방침은 완벽합니다. 아들의 자주성은 허가하고 있으니까요. 그거, 그거, 잠깐만. 음, 허가하고 있을 뿐? 어, 그건, 음, 이름이 하랑 맞던가요? 당신은 제 화를 돋보려고, 돋우려고 오셨습니까? 저는 항상 격노한 상태입니다. 이 비위생적인 세계에 병마로 가득한 도시에 애초에 당신 같은 여행자들이야말로 구제할 길이 없는 존재입니다. 식욕, 지식욕, 색욕에 이끌려 멋대로 돌아다니다가 잠들어 있는 유물을 뒤덮어 잠잠해진 통, 풍토병을 다시 퍼뜨리죠. 그야말로 창백한 청색말의 기사의 운반자.
음, 푸르스름한 판데믹의 운반자. 걸어다니는 배양토로밖에 보이지 않습니다. 사람을 그렇게 보지 말아주세요, 누님. 아, 그렇지 않다고. 가끔 군것질 하다가 먹다 남은 만두를 개에 버렸을 뿐이야. 너는 그냥 가만히 있으면 안 될까? 그 저팔계라는 이름을 가지고서는 음식을 떨어뜨리면 어때? 왜 버려, 음식을? 요컨대 동물들에게 적선한 거지. 내가 좀 버리지. 제법 버린다고. 저팔계가 그러면 안 되지, 저팔계가. 제가 이걸 깜빡하다니. 그러고 보니까 이 산에는 한 가지 부족한 시설이 있었습니다. 돼지는 버릴 것이 없는 가축. 필요 없는 것은 울음소리뿐이고, 아, 뿐이라고 붉은 망토의 셰프가 말했었죠. 여기 셰프 세계 레벨급인데? 세계 레벨급인데 그거? 그 말을 실험해보도록 하죠. 음, 안심하세요. 저는 간호사입니다. 보통의 신음소리에는 익숙합니다. 음, 하늘에 찢을 듯한 비명을 마음껏 질러보도록 하세요. 휴, 도발에 걸렸구나. 데스너스. 음, 그런 뒷일을 맡길게, 형님. 야, 잠깐, 너 어디가? 나는 익살이 통하지 않는 여자를 상대하는 거는 정말 서툴거든. 아, 어쩔 수 없네. 응전하자. 아, 부탁한다. 오, 이것이 파초선? 소문으로 듣던 파초선과는 많이 다른 것 같던데 마치 성검처럼 생기지 않았어? 음, 승려가 날붙이를 들고 다녀도 괜찮을까? 아, 화염산의 불씨를 근절하기 위해서 사십구 번 붙여야 한다. 하지만 이건 이엑스급이니까 한 번이면 된다라고 나찰녀가 말했었지? 음, 나찰녀가 가지고 있었던 경전도 순순히 건네줬어. 파초선만은 가짜라고 생각하기는 어렵겠지. 뭐 가짜를 준 건지 아닌지는 한번 휘둘러 보면 알 수 있을 거라 꿀. 음, 그것도 그렇네. 그럼 가본다. 자, 그럼 X 칼리초선 <laughs> 뭔데? 오, 굉장히 꺼졌어. 와, 한 방에 화염을 싹 날려버리다니. <laughs> 자, 그러면은 불을 건너는 수행은 쓸데없었다는 건가? 음, 좀 슬프진 하지만은 그건 그거고. 자, 우리가 해냈어. 오마왕이 대화가 통하는 상태였으면 좋겠는데. 음.